자, 회원님 안녕하세요. 전문가 수익마피아라고 합니다. 오늘 종목 상담 드리겠습니다. EG, 큐로컴, 비츠로테크, 한라IMS 그리고 케이사인 봐드리겠습니다. 우선 EG부터 시작하겠습니다. EG는 우선 재무적으로 나쁘지 않은데 고평가입니다. 아시겠죠? 보시다시피 지금 뭐 PBR도 낮고 좀 나름 시가 대비 시총 대비 매출액이 이제 두세 배 되는데 문제는 이제 재무제표 보시면 마이너스거든요. 네, 그래서 영업이익하고 보시죠. 2015년 마이너스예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문제점이 또 뭐냐면 나쁘지 않아요. 나름 이게 저평가야 나름. 아시겠죠? 재무적으로는 좀 약간 불안정한데 나름 저평가인데 회원님의 매수 가격이 너무 높아요. 아시겠죠? 회원님 매수 가격이 16,440원이죠. 16,440원 너무 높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선 손절가만 지켜, 제가 손절가를 드릴게요. 아시겠죠? 손절가를 저는 16,690원 아시겠죠? 여기 드리고 목표가는 1차는 그냥 목표가는 12,800원까지 보세요. 아시겠죠? 12,800원까지 여기까지 보시고 뭐 도름 도르는 건데 이게 추가적인 리딩이 필요해요. 계속. 아시겠죠? 이게 이제 하락의 전조일 수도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이건 하락의 전조거든요. 계속 앞으로 하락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손절가 지켜주시고 제가 봤을 때 목표가도 도달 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참고해주시고 꼭 대응 잘 해주세요. 자, 큐로컴 봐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재무적으로 정말 불안합니다. 보시다시피 보이시죠? 5년 연속 EPS가 적자고 이때 올해 한 번만 EPS가 흑자네요. 이게 정말 위험해요. 그냥 위험하고 상폐 당할 수도 있고요. 지금 손절가부터 말씀드릴게요. 2180원, 2180원. 여기 이하로 빠지면요 무조건 올청산이에요. 올청산 아시겠죠? 목표가는 우선 3,600원 보고 있어요. 3,600원 아시겠죠? 3,600원 보는데 이거는 올 확률이 낮아요. 아시겠죠? 올 확률이 낮아요. 그래서 회원님께서 기회비용을 좀 아끼고 싶다, 아니면 나중에 여기 언제 올 것 같으니까 지금 청산해서 손실폭을 줄이고 싶다 하시면 지금 청산하시면 되고요. 기회비용까지 생각해 주셔가지고 대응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시간 좀 걸리는 종목입니다. 아시겠죠? 비츠로테크 봐드리겠습니다. 비츠로테크. 자, 이 종목은요, 2015년 적자를 기록했네요. 보시다시피. 잠시만요. 지금 컴퓨터가 잠깐 느려졌네요. 네, 2016년이었군요. 16년에 적자를 기록했는데 그래도 좀 나쁘지 않아요. 예, 전체적으로 저평가고 좀 나쁘지 않은데 대신에 이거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님들. 아시겠죠? 예, 그리고 현님의 매수 가격이 너무 높아요. 5,850원. 예, 보이시죠? 너무 비싸, 너무 비싸. 너무 비싸니까 이거 손절가 꼭 지켜주세요. 손절가를 제가 4,200원 드릴게요. 아시겠죠? 잠깐만요. 제 마우스가 이상하네요. 4,200원. 여기 손절가 지켜주시고 끌고 가고 목표가를 6,090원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를 6,370원. 네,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거 정말 오래 걸립니다. 시간 오래 걸리니까 참고해 주시고 미리 청산해서 손실폭을 줄이고 그냥 그 기회비용으로 더 좋은 거 투자하겠다 하시면은 지금 청산해 주시고, 아니면 진짜 1년 넘게 가겠다 하시면은 그 종목 들고 계시면 됩니다. 한라IMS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수 가격이 15,700원이네요. 너무 높아요. 회원님은 상투를 너무 잘 잡으시네요. 이거는 괜찮아요. 재무적으로 괜찮은데 보시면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네. 뭐 고평가 하기에는 재평가 받고 있어요. 네, 이거는 재평가 받고 있어가지고 그냥 안전적으로 잘 되고 있는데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이건 더 빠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시겠죠? 그래서 시간이 걸린다는 뜻이에요. 지금 손절가를 제가 5,700원 드릴 거거든요. 5,700원. 여기 이하로 가면 손절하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요 손실폭이 너무 커져요. 너무 커지고 시간도 너무 오래 걸려요. 아시겠죠? 손절가까지 안 오면은 계속 끌고 가도 되는데 이게 목표가까지 달성할지는 모르겠어요. 아시겠죠? 너무 높아요. 이 종목 오래 걸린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아시겠죠? 이렇게 대응해 주세요. 케이사인 받겠습니다. 케이사인. 케이사인 같은 경우는요, 이거는 재무적으로도 불안정하고요. 지금 현재 너무 고평가예요. 아시겠죠? 케이사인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이거는 별로예요. 별로. 지금 3분의 1이고 재무적으로도 그렇고 투자지표 보시면은 별로예요. 아시겠죠? 이거 너무 안 좋아요. 재무 보시면 다 마이너스고 괜찮은데 이거는 지금 하락의 전조예요. 하락의 전조. 이거 하락의 전조라는 이유가 이게 지금 최저가를 봐드릴게요. 최저가. 자, 보세요. 최저가가 없어요. 뚫고 내려왔잖아요. 그쵸? 지금이 최저가잖아요. 그러면요, 이건 추가로 하락해요. 추가로. 아시겠죠? 이건 추가로 하락해요. 그래서 바로 청산하세요. 이건 바로 청산하세요. 예, 이왕 진짜 손해봤다고 생각하지 말고 더 큰 손실을 줄여야죠. 그래서 오늘 제가 EG, 큐로컴, 비츠로테크, 한라IMS, 그리고 케이사인 봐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